여러분, 하루 종일 핸드폰만 만지작거리고 정작 해야 할 일은 하나도 못 끝낸 채 잠자리에 드신 적 있으시죠? 현대 사회에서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 사용으로 인해 우리의 집중력이 점점 더 분산되기 쉬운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여러분께 뇌과학 연구를 바탕으로 한 집중력 향상 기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실리콘밸리의 최고 성과자들과 세계적인 연구진들이 실제로 활용하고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집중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기법을 조합한 강력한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법, 뇌의 디폴트 모드를 조절하는 호흡법입니다. 우리가 멍하니 있을 때도 뇌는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 이를 default mode network라고 하는데 이 상태에서도 뇌는 상당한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특정 호흡법은 뇌의 이완과 각성을 조절하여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4초 동안 참고 6초 동안 내쉬세요. 이를 하루 10분간 꾸준히 실시하면 뇌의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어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이 호흡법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마음을 안정시켜 집중이 필요한 순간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 기법, 도파민 균형 맞추기입니다. 요즘 도파민 디톡스가 유행이지만 진짜 문제는 도파민 수용체의 둔감화입니다. 스마트폰을 볼 때마다 도파민이 급격히 증가했다가 기준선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집중력 파괴의 주요 원인이죠. 디지털 디톡스만으로도 뇌가 과도한 자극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하고 도파민 수용체의 민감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이라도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기법, 감각 차단을 통한 집중력 극대화입니다. 나사의 우주비행사 훈련 프로그램에서도 사용하는 기법인데요. 우리 일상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매 순간 엄청난 양의 정보를 받아들이지만 의식적으로 처리하는 건 극히 일부입니다. 나머지는 모두 무의식적으로 처리되면서 집중력을 분산시키죠. 구글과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사용하는 방법은 바로 선택적 감각 차단입니다. 작업할 때 귀마개를 끼고 시야를 제한하고 심지어 특정 향을 활용해서 뇌가 집중 모드로 전환되도록 조건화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외부 자극을 차단하여 집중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네 번째 기법, 울트라디언 리듬의 활용법입니다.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가장 집중이 잘 되시나요?
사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우리 몸에는 약 90분마다 반복되는 자연스러운 집중휴식 사이클이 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 나타니엘 클레이트만이 발견한 이 울트라디언 리듬을 활용하면 같은 노력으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어요. 핵심은 90분간 완전 집중하고 1, 5에 2 0분간 완전 휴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휴식 시간에 절대 스마트폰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 명상하거나 산책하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이 방법을 도입한 후 직원들의 생산성이 크게 증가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법, 뇌파 조절 기술입니다. 특정 주파수의 소리는 뇌파를 안정시키거나 특정 상태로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마파나 베타파 영역의 바이노럴 비트를 들으면 집중 상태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주파수를 찾아보세요. 이러한 사운드 테라피는 실리콘밸리 개발자들 사이에서 집중력 향상 도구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기법, 차가운 노출 요법입니다. 네덜란드의 빔 호프가 유명하게 만든 이 방법, 사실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어요. 차가운 노출은 집중력과 각성도를 높이는 신경전달물질인 노르에피네프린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각성제 역할을 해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핵심은 불편함을 견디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불편한 상황을 견디는 연습을 하면 전전두피질이 강화되어서 집중력과 의지력이 모두 향상됩니다. 매일 아침 2분간 찬물 샤워를 해보세요. 점차 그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일곱 번째 기법, 인지 부하 훈련법입니다. 우리 뇌는 근육처럼 훈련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효율적인 방법을 모르고 있습니다. 작업 기억 능력을 향상시키는 백 게임 같은 인지 훈련을 꾸준히 하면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나타나는 숫자나 글자를 기억하되 N단계 전에 나왔던 것과 같은지 판단하는 거예요. 처음엔 100부터 시작해서 점차 난이도를 높여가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메타 인지 훈련입니다. 집중하고 있는 자신을 관찰하는 능력, 즉 집중에 대한 집중을 기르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하루에 몇 번씩 자신의 정신 상태를 체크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지금 내가 집중하고 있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나? 이 간단한 자기 점검만으로도 집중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제 이 모든 기법을 효과적으로 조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상태 스태킹이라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기법들을 특정 순서로 조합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2분간 찬물 샤워를 하고 10분간 4에 4에 6 호흡법을 실시합니다. 그 다음 집중에 도움이 되는 사운드나 음악을 들으면서 간단한 인지 훈련을 5분간 하세요. 마지막으로 감각 차단 환경을 만들고 90분간 완전 집중 모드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기법을 순차적으로 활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기법들을 하루아침에 다 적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일주일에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 주에는 호흡법만, 둘째 주에는 울트라디언 리듬까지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기억하세요. 집중력은 재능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은 그 기술을 익히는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매일 실천하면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잠재력이 발휘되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